7월 11일 축복. 민수기 6장 22절로 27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통과하고 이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군대로 훈련되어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군대의 힘은 거룩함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위로 축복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에 기름 부으심에 힘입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축복 기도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교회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적 권위로 하나님의 군사로 살아가야 할 이 땅에서의 호흡에 제사장으로 인정해 주심으로 축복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은 그 말씀 안에서 분명하게 우리의 정체성을 진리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오늘 우리의 호흡은 여기에서 출발하고 있는 호흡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날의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며 택하신 족속으로 인정해 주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가치로 채우라고 말하는 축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늘의 가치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 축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일을 오늘 한 번으로 끝나는 축복이 아니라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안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축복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축복은 고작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얼룩져서 결국 손에 단 하나도 쥐지도 못해보고 호흡이 멈추는 순간에 끝나버리는 축복 정도가 아닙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로 생명의 역사가 영원하고 구원의 은혜가 끝이 없으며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동일하게 계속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중심이 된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하는 그 축복은 어제만 오늘만 있는 축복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중심이 되어 영원하고 끝이 없는 복이 너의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원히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하는 마음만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 이 하루에 내가 축복의 기도를 멈추게 되면 세상은 영원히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지는 그 은혜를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내 앞에 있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에게, 이웃에게, 내 앞에 그 한 사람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축복하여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판과도 같습니다. 인생의 시간에 결국 만나게 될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녀에게는 어릴 때부터 세상의 가치로 채워진 내용이 아니라 하늘의 가치로 채운 축복의 기도로 자녀를 양육할 때 그 자녀는 하늘의 가치로 축복한 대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시간 중에 혼란과 혼돈과 암흑과 갈등과 선택의 지혜가 간절한 순간에 하늘의 가치로 축복하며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로 생명의 역사가 영원하고 구원의 은혜가 끝이 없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중심이 된 축복으로만 다시 돌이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간을 통해 축복의 기도가 멈춤 없이 계속될 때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사랑의 진실하심이 우리의 축복의 말로 회복이 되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간이 특별해서도 아닙니다. 탁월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그 사랑의 진실하심과 영원하심이 그 누구에게나 달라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생의 끝에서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축복의 호흡을 멈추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내 가족과 내 앞에 있는 그 한 사람과 반드시 기도해야 할 그 한 사람과 교회와 민족을 보며 복받을 만한 사람이며 하나님의 빛을 받는 사람이며 하나님은 그 언제라도 너를 주목하여 너를 향해 얼굴을 들고 평강을 주신다고 축복하는 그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택하신 족속으로 살며 오늘 내 앞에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권위로 하늘의 가치를 축복하는 권세를 주신 제사장의 은혜가 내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소홀히 가볍게 내 판단대로 여기지 않고 말씀으로 부어주신 권세를 멈추지 않고 축복하는 하루가 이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